확 바뀐 기초연금. 나는 받는 걸까요? 못 받는 걸까요? 오늘 꼭 짚어 알려드립니다.
누구는 십억대 아파트에 사는데도 받는다더라. 누구는 주식만 수억인데도 나온다더라. 정작 힘든 사람은 못 받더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기준이 도대체 뭐냐 하는 의문도 크실 겁니다. 기초연금 제도가 매년 달라지면서 나도 받을 수 있나 하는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내년에는 어떻게 되는 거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아주 속 시원하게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쉽게 큰 틀만 짚어드리고 뒤쪽에서는 계산표와 공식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헷갈리던 기초연금이 아주 명확해지실 거예요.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 제가 심호흡 한번 하는 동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상황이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서 부부가 함께 살고 있는 육십육 세의 아무개님은 월 이백사십만 원의 월급과 국민연금 오십만 원, 그리고 일억 천만 원의 금융재산과 시가 십이억 원, 공시지가 칠억 천만 원의 아파트에 살고 계시며 중고시세 이천오백만 원 상당의 자동차를 보유하고 오천만 원의 부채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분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뒤에서 자세히 계산해드리니 얼핏 드시는 생각과 결과를 맞춰보세요. 먼저 기초연금이 무엇인지 또 소득 인정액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가운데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현재 기준으로 매달 약 삼십사만 원 정도의 금액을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초연금 최대 수급액은 단독 가구일 경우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이고 부부 가구일 경우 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하지만 모든 어르신이 다 받는 건 아니고 현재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지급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소득 인정액이라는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러면 소득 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히 말하면 내 소득에다가 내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한 금액을 합친 겁니다. 그럼 소득 인정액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첫째, 국민연금이나 근로소득이나 이자소득처럼 매달 들어오는 소득. 둘째, 예금이나 보험, 주식, 채권 등과 같은 금융재산. 셋째, 집이나 땅과 같은 부동산과 자동차 등 일반 재산.
넷째, 은행 등에서 빌린 부채. 이 네 가지를 공식에 맞게 계산한 뒤 소득과 재산을 합치고 부채를 빼서 나온 금액이 소득 인정액입니다. 이 소득 인정 금액이 미리 정해놓은 선정 기준액보다 적으면 받을 수 있고 넘으면 못 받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해진 선정 기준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독 가구일 경우에는 이백이십팔만 원이고 부부 가구일 경우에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즉, 단독 가구라고 가정했을 때 내 소득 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을 초과하면 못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뭐야? 내 월급만 해도 삼백만 원이 넘어가는데 나는 무조건 안 되겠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월 소득이 삼백만 원일 때 소득 인정액은 백삼십일만 팔천 원만 잡히게 됩니다. 자세한 계산법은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은 큰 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럼 다른 재산은 전혀 없고 오로지 금융재산만 있을 경우, 또 부동산만 있거나 소득만 있을 때를 가정해서 각각 어느 정도까지면 기초연금 수급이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로지 금융재산만 있다고 가정해보죠. 이때 단독 가구는 칠억 사백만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가구는 십일억 천사백사십만 원까지는 가능합니다. 그 이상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번에는 오로지 부동산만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경우 대도시와 중소도시, 농어촌마다 기준이 다 다릅니다. 여기에서는 대도시 기준으로 알려드리고 나머지 부분은 뒤쪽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대도시의 경우 단독 가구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팔억 천구백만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가구는 십이억 이천구백사십만 원까지는 수급이 가능합니다. 그 이상이면 역시 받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로지 소득만 있을 경우입니다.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이 사백삼십칠만 칠천백사십삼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가구는 월 소득이 칠백사십오만 천사백이십구 원까지는 가능합니다. 이 기준을 넘는 순간 기초연금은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대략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감이 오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예금이 칠억이 있는데도 받았는데 난 일억도 안 되는데 못 받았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은 재산의 종류와 지역, 소득 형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 비교로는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의 예시는 오로지 한 가지 형태의 재산이 있을 때를 가정한 것이고 실제 계산은 소득과 재산, 부채가 모두 합쳐지기 때문에 이 말씀드린 금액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입니다. 뒤쪽에서 실제 계산표와 공식으로 이 숫자가 어떻게 나오는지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현금과 재산과 소득을 소득 인정액으로 환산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현금 금융재산 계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은 이렇게 됩니다. 현금 금융재산에서 이천만 원을 공제하고 공제한 금액의 사 퍼센트를 곱하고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합니다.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만약에 일억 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면 먼저 일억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공제해 줍니다. 그럼 구천만 원이 되고요. 그 구천만 원에 사 퍼센트를 곱하면 삼백육십만 원이 되고 이것을 십이 개월로 나누면 삼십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현금 일억 천만 원이 있으면 소득 인정액은 삼십만 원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금융재산을 줄이기 위해 신청하기 전에 일정 금액을 인출하여 잔액을 줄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기타 증여재산으로 간주되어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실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부동산이나 자동차와 같은 일반 재산 계산 방법인데요. 공식은 공시지가나 또는 일반 재산의 총 합계에 지역별 공제 금액을 하고 거기에 사 퍼센트를 곱해준 다음에 십이 개월로 나누어주면 됩니다. 지역별 공제 금액은 대도시의 주민등록지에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공제해주고요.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해줍니다. 이것도 예로 계산해보죠. 만일 대도시의 공시지가 칠억 천만 원의 부동산과 이천오백만 원 상당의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면 일반 재산 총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공제하고 남은 금액 육억 원의 사 퍼센트를 곱해주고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소득 인정액은 이백만 원으로 환산되는 거죠. 자, 세 번째로는 소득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식은 근로소득에서 백십이만 원을 빼주고 거기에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하면 됩니다. 이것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백사십만 원의 근로소득이 있다고 할 때 공제액 백십이만 원을 빼주면 백이십팔만 원이 남게 되죠. 백이십팔만 원에 칠십 퍼센트를 곱해주면 소득 인정액은 팔십구만 육천 원이 되는 거죠.
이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국민연금 등의 소득이 따로 있는 건 별도로 더해줘야 합니다. 만약에 연금이 오십만 원 있다 그러면 연금은 공제가 없습니다. 그냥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 월급을 이백사십만 원 받고 연금을 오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이분은 이백사십만 원의 소득 인정액 팔십구만 육천 원에 연금 소득 오십만 원까지 더해서 최종 소득 인정액은 백삼십구만 육천 원이 됩니다. 자, 네 번째로는 부채인데요. 누구나 살다 보면 부채를 안고 있는 경우가 많죠. 은행 등 인정받는 기관에서 빌린 부채는 재산에서 공제하여 계상합니다. 공식은 마찬가지로 부채 금액에 곱하기 사 퍼센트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합니다. 이 또한 계산해보죠. 만약에 은행에 육천만 원의 부채가 있다 그러면 육천만 원 곱하기 사 퍼센트 하면 이백사십만 원이지 않습니까? 다음에 이백사십만 원을 십이 개월로 나누면 이십만 원이 되겠지요. 즉, 부채 육천만 원이 있으면 소득 인정액에서 이십만 원을 빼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질문을 던졌던 서울에서 부부가 함께 살고 있는 육십육 세 아무개님의 경우를 계산해 봐야 하겠습니다. 아무개님의 재산 보유 현황은 이렇습니다. 금융재산 일억 천만 원, 대도시 부동산 공시지가 칠억 천만 원, 자동차 이천오백만 원, 근로소득 이백사십만 원, 국민연금 오십만 원, 부채 육천만 원이 있죠. 우리가 바로 앞에서 예시로 계산한 금액들입니다. 과연 이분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같이 계산 한번 해보시죠. 먼저 금융재산 일억 천만 원에 대한 소득인정액은 삼십만 원이었고, 두 번째로 부동산 칠억 천만 원과 자동차 이천오백만 원에 대한 소득인정액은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득에 대한 소득인정액은 국민연금을 포함해서 백삼십구만 육천 원이었죠. 마지막 네 번째로 부채 육천만 원에 대한 소득인정액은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합치고 부채를 빼면 삼백사십구만 육천 원이 됩니다. 약 삼백오십만 원이네요. 앞에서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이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이고 부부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이라 했었죠. 아무개님은 부부가구이고 소득인정액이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보다 적은 금액인 약 삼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분의 경우는 소득역전 방지 감액에 의해서 기초연금 전액이 아닌 일부 감액된 금액을 받게 됩니다. 소득역전 방지 감액이란 뭘까요? 소득인정액이 기준에 딱 걸치거나 근접한 분들은 소득역전 방지라는 제도가 적용돼 기초연금이 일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즉, 받을 수는 있지만 최대 금액을 다 받지 못하고 일부 감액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감액 액수는 지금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복잡한 내용입니다.
매년 고시되는 표에 따라 달라지므로 실제 신청 시 국민연금공단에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소득인정액의 계산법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내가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 불가능한지 사전에 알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르신들, 아무리 쉽게 알려드리려 해도 숫자가 날아다니고 딱딱한 내용들이라 여기까지 힘겹게 따라오셨을 텐데 어떠하죠? 이제부터는 제일 중요한 이천이십육 년에 바뀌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이제 다 왔으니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먼저 유월에 보건복지부 국가기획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현재는 부부 두 분이 모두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는 각각 기초연금에서 이십 퍼센트를 감액하는데요. 말하자면 단독 가구일 경우 삼십사만 원 정도를 받지만 부부 가구일 경우에는 약 오십사만 원 정도밖에 못 받고 있죠. 부부 가구일 경우 일 인당 약 이십칠만 원 정도밖에 못 받는 불이익이 있는 셈이죠. 그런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앞으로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이하에게는 이십 퍼센트 감액하던 것을 이천이십칠 년도는 십 퍼센트만 감액하고요. 점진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아예 폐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년엔 기초연금이 어떻게 달라질까 많이 궁금하시죠? 정부가 팔월에 발표한 내용을 토대로 이천이십육 년에 달라질 다섯 가지 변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초연금 금액이 오릅니다. 연금 과연 오르긴 오르나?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 많죠? 이천이십오 년보다 약 이 퍼센트 정도 인상될 예정입니다. 단독 가구는 현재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에서 약 삼십사만 구천삼백육십 원으로, 부부 가구는 오십사만 팔천 원에서 약 오십오만 팔천구백육십 원으로 늘어납니다. 아이고, 겨우 몇천 원 오른다고 하실 수도 있죠? 맞습니다. 큰 폭은 아니에요. 그리고 아직 확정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물가 상승률이 확정돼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중순쯤에 최종 발표가 됩니다. 둘째, 선정기준액 상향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르는 기준이죠. 얼마를 받느냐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 아직 이천이십육 년 수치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확정되는데 그동안의 추세를 보면 매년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확정은 아니지만 예상으로는 칠 퍼센트 정도 오를 것이라 합니다. 만약 칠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가정하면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에서 약 이백사십사만 원으로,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에서 약 삼백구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아이고, 작년에 아쉽게 탈락했는데 하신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내년에는 꼭 다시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최소 십 년은 계속 기준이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즉, 지금은 안 되더라도 앞으로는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는 거죠. 혹시 나는 영영 못 받는 거 아니야 걱정하셨다면 희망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셋째, 국민연금 감액 기준입니다. 국민연금 조금이라도 받으면 기초연금 깎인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죠? 사실 아닙니다. 모든 분들이 깎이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일부만 해당됩니다. 원리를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기초연금의 일 점 오 배 이상 국민연금을 받는 분만 감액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이 약 삼십사만 구천삼백육십 원이 된다면 그 일 점 오 배는 약 오십이만 사천 원이죠. 즉, 국민연금을 오십이만 사천 원 이상 받는 분만 일부 줄어드는 겁니다. 오십이만 사천 원 이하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이상 받으신다면 일부 감액이 되고 최대 절반 정도인 십칠만 원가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을 받는다면 각각 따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수령액에 따라 기초연금 금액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넷째, 근로소득 공제 확대입니다. 내가 아직 일하는데 그러면 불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오히려 유리합니다. 일을 해서 월급을 받으면 전부 다 소득으로 잡지 않고 일정 금액을 빼고 계산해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십이만 원까지 빼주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십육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즉, 일하시는 분은 소득인정액이 그만큼 줄어드는 겁니다. 부부가 둘 다 일을 하면 오히려 더 유리해집니다. 각각 백십육만 원씩 두 분 다 공제를 받을 수 있죠. 다섯째, 자연적 소비 금액 제도입니다. 이건 조금 낯선 개념인데요. 내 돈 어디로 썼냐 소명 못하는 금액이 있거나 자녀에게 큰 돈을 증여했을 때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한 번에 재산을 확 빼주는 게 아니라 매달 일정 금액씩만 차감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단독 가구는 매달 약 이백육십칠만 원, 부부 가구는 매달 삼백이십오만 원씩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가 자녀에게 일억 원을 증여했다면 매달 이백육십칠만 원씩 줄어들면서 약 삼십칠 개월이 지나야 다 소진됩니다. 부부 가구라면 매달 삼백이십오만 원씩 줄어들어 약 삼십 개월이면 끝납니다. 이 제도를 이용해서 재산 줄이고 기초연금 받자? 가능은 하지만 세금 문제나 가족 갈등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꼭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초연금 선정 기준과 이십육 년에 변화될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올해는 안 됐는데 내년엔 가능할까? 국민연금 많이 받으면 혹시 깎일까? 나는 받을 수 있을까? 아니면 안 되는 걸까? 이런 고민으로 잠 못 이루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렸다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아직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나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하나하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주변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기초연금뿐만 아니라 시니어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응원이 되고 또 다른 어르신들께도 중요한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마음 든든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복지로 공식 모의 계산 링크를 넣어두었습니다. 본인의 조건을 입력해보시면 대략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 가능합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꼭 한번 클릭해보셔서 내가 받을 가능성을 직접 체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